이번에는 오형식 동사예요. 여기 니가 가라 하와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즉 주어가 누군가한테 뭔가를 시키는 내용이에요. 내네 덩어리 포맷을 기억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뭐뭐 하라고 했어? 누구한테 뭐뭐 하라고 이렇게요. 그래서 내네 덩어리 잘 잡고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부모님이 기대하셔요. 나한테 좋은 대학 가라고. 이렇게요. 나 기대해 당신이 최선다 하기를. 제니가 뭐뭐 하라고 했어요? 시켰어요. 요거죠. 제니가 뭐뭐 하라고 했어요? 나한테 여기 있으라고. 그가 시켰어요. 저한테 호텔 예약하라고. 경찰이 시켰어요. 나한테 집에 있으라고. 여기서 뭐뭐 하라고 했어요. 라고 할 때는 요청을 했다. 라는 뉘앙스를 할 수도 있고요. 막 강요했다. 라는 뉘앙스일 수도 있고요. 그냥 하도록 허락했다. 라는 뉘앙스일 수도 있고요. 어떤 힘에 파워에 따라서 let을 쓸 수도 있고 make를 쓸 수도 있고 force를 쓸 수도 있고 이거는 이 문맥 안에서는 알 수가 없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원하는 정도의 동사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 뒷부분만 동사에 맞게 잘 어순 배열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그는 격려해줬어요. 격려하다는 encourage 다른 동사 있었죠. 누구한테요? 나한테 하던 대로 계속 잘 해라 라고요. 그 다음, 그녀는 격려해줬어요. 학생들한테 일기 쓰라고. 그녀는 허락해줬어요. 나한테 랩탑 사용하는 거. 그 다음, 나는 추천해요. 당신이 영화 보는 거. 사장님이 요청했어요. 나한테 그 고객한테 전화하라고. 자, 딱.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누가 뭐+ 뭐 하라고 했어요 누구한테 뭐+ 뭐 하라고 딱이 내용 이네 가지 덩어리 생각해 주시면서 영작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1 번부터 다시 한번 가볼까요 부모님 my parents expect 나한테 me to go to a good college my parents expect me to go to a good college 이렇게 해 주시면 되겠죠. Good university, good college. 둘다 좋아요. 그 다음에 좋은 대학에 가다 라고 할때 샘플하게 그냥 go 쓰시면 됩니다. 네, 나는 기대해요. I expect. I expect. 당신이 뭐 하기를 최선을 다하기를. You to do your best. I expect you to do your best. I expect you to do your best. 그래서 이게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네 덩어리 나올 수 있도록. 그런데 우리가 배열은 네 덩어리로 하지만 발음은 I expect you to do your best. 이렇게 하진 않고요. I expect you to do your best. I expect you to do. I expect you to do. 이렇게 조금 묶어서 한꺼번에 발음해 주는 편이에요. My parents expect me to go. My parents expect me to 투부정사까지 to 그냥 to까지 한번 쫙 갔다가 to 뒤에 있는 동사부터 살짝 강조. My parents expect me to go to good college. I expect you to do your best. 이런 느낌. 세 번째, 제니가 했어요. 나한테 여기 있으라고. 이거 뭐너 여기 있어 이런 느낌이면은 강요를 했다. 그럼 force를 쓰시면 되고요. 여기 있어도 된다고 했어 이런 느낌이면 let 같은 거쓸수 있겠죠. 자, 정답은 제가 told라고 했네요. 그죠? 있으라고 말했어요. 이런 느낌으로 한것 같아요. 그죠? jenny told me to stay here. jenny told 썼구요. jenny가 말했어 나한테 여기 있으라고. jenny told me to stay here. 혹은 아까 말했던 let 으로 쓴다면 jenny let me 그 다음에 let 은 사역동사 그러니까 let 은 똑같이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이긴 한데 특이하게 let, make, have만 to만 쓰지 않는다. to 쓰지 않는다. 이게 다에요. 그죠? 요거만 안쓰고 그대로 하면 Jenny, let me stay here. Jenny, let me stay here. Jenny, let me stay here. 네, 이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사실 여기에 툴을 안 붙이는 거는, 어, 동사의 원형을 쓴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사실 틀린 표현이고요. 부정사를 쓰기는 쓰는데, 원형으로 쓴다. 라고 해서 원형부정사를 쓴다. 이렇게 말해야 사실 문법적으로는 맞아요. 음. 네 번째. 그가, 예약하라고 했어요. 말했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것도 똑같이 let 하셔도 괜찮고요. told 왠지 썼을 것 같은데요. 응. He told me to, 그 다음에, 호텔을 예약하다. book the hotel. He told me to book the hotel. He told me to book the hotel. 이렇게요. 자, 그 다음, 경찰이, the police, 그 다음에, 시켰어요. 하게 했어요. 그죠? 요청을 했을 수도 있죠. Ask도 괜찮을 것 같고요. Told도 괜찮을 것 같고, Let도 똑같이 괜찮을 것 같아요. 집 안에 있으라고. The police told me to stay inside. The police told me to stay inside. 이렇게요. Police 강세 뒤쪽에 있어요. Police told me to stay inside. 이렇게. 그는 격려해줬어요. 격려하다 용기를 북돋워준 거죠. Encouraged 쓸 거예요. 내가 하던 대로 계속 그냥 쭉 잘하라고 하던 대로 하다 수거로 외워둘게요. 자, 여기요. He. 그가 격려했어요. Encourage. 누구한테요? 나한테. Me. 그 다음에 to keep up the good work. 이거 하나로 외워줄게요. 이거 마치 화이팅! 잘해! 지금 하던 대로만 하면 돼! 라고 하는 느낌표 표시 문장으로도 정말 많이 써요. Keep up the good work. 이렇게요. 그죠? 그래서 문자 같은 거 보낼 때, 어, 너 잘할 수 있어. 지금처럼만 하면 돼. 영어로 뭐라고요? Keep up the good work. 하나의 표현으로 덩어리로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는 나한테 지금 하던 대로만 잘하면 된다라고 용기를 푹 떠도줬어, 격려해줬어. He encouraged me to keep up the good work. He encouraged. Me to keep up the good work. 요 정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7번. 그녀는 격려해줬어요. 똑같이 격려했네요. 누구한테? 학생들한테 일기 계속 쓰라고. 일기 쓰다가 영어로 일기를 journal이라고 되게 많이 해요. 물론 diary도 쓰지만 journal. 알아둘게요. keep the journal. 그죠? journal을 계속 keep 하시는 거예요. She encouraged her students to keep their journals. She encouraged her students to keep their journals. 이렇게요. 그리고 여덟 번째, 그녀는 허락했어. She 그 다음에 허락하다 allowed, let 둘다 되겠죠? She allowed로 가면 될것 같아요. She allowed me 그 다음에 그녀의 랩탑을 사용하도록 to use the laptop. She allowed me to use the laptop. She allowed me to use a laptop. 이렇게요. 그리고 아홉 번째. 나는 당신이 그 영화를 볼 것을 추천해. I. 그 다음에 추천하다. 뭐예요? Recommend. 되겠죠? I recommend. 그 다음에 당신이. You. To watch the movie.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 I recommend you to see the movie. see 해도 되고요. watch 해도 상관없어요. I recommend you to see the movie. I recommend you to watch the movie. 네 덩어리. 열 번째, 사장님. 그냥 my boss 해주시면 되겠죠? my boss가 요청하셨어요. 그러면 은 asked 쓰시면 돼요. ask 뒤에 ed 붙으면 소리 어떻게 나요? a s k 뒤에 tt 소리만 붙어요. asked. asked. my boss asked. 나한테 be to call the customer. My boss asked me to call the customers. My boss asked me to call the customers. ask 뒤에 ed 붙으니까 t 소리 나고요. asked me. asked me. asked me. asked me. 이거 발음할 때 연습해 주세요. My boss asked me to call the customers. 이렇게요. 나는 그가 우리 모임에 들어올 것을 요청했어. 요청했대요. asked였죠. 나 요청했어. I asked. 그 보고 him. 그죠? He니까 he 쓰면 안 돼요. 그가 하니까 he 쓰시면 안 되고 I asked him. 그 다음에 그 모임에 join하도록. to join the club. I asked him to join the club. 이렇게. 저는요. 강요했대요. 어 이거는 가장 강한 동사네요. Forced 써주시면 되겠네요. I forced. 그 다음에 누구한테요? 지금 여기 보니까 아무한테도 말안 했죠. 그러니까 스스로한테 스스로 모든 일에 다 잘해야 된다라고 나 스스로를 막 강요를 한 거예요. 그러면 I forced myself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사람일 경우에 제기될명사를 써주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I forced myself. I forced myself. 2. 그 다음에 너 최고가 돼야 돼 최선을 다해야 돼 Be the best at everything I do 이거 그대로 수거로 알아주시면 돼요 이거 영작하기 힘들어요 스스로에게 모든 일에서 가장 잘하다 Best가 되다 Be the best at everything I do 모든 일에서 자기가 하는 것에서 최고가 되다 Be the best at everything I do 외워둘게요 그래서, 우리 이러신 분들 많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어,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이 perfectionist, 완벽주의자잖아요. 어, 나는 내가 스스로한테 너무 완벽하려고, 스스로한테 모든 걸다 잘해야 된다라고 자꾸 나를 압박하는 것 같아. 영어로 뭐라고요? I am forcing. 그죠. 그러고 있는 것 같으니까 현재 진행형 해주셔야겠죠. I think I'm forcing myself to be the best at everything I do. I think I'm forcing myself to be the best at everything I do. 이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되겠어요. 음. 저는요, 설득했어요. 이번엔 설득했대요. 뭐였죠? Persuade. 있었죠? 음. I persuaded. Persuade에 ED 붙었어요. Persuaded. 그녀한테 공부 계속하도록. Her, to. 그 다음에 계속 쭉 하다니까 keep 들어가겠네요. I persuaded her to keep studying. I persuaded her to keep studying. 이렇게요. 그 다음, 저는요, 기대 안 해요. 기대 안 하다 don't expect. 이거요. I don't expect. 그 다음에 그에게, 그가 뭐 하는 거? 나한테 저녁 사주는 거예요. I don't expect him to buy me dinner. 하면 되겠네요. 그죠? I don't expect him to buy me dinner. I don't expect him to buy me dinner. 나에게 저녁 사주다. buy me dinner. 이렇게요. 그 다음에 저는요, 추천 안 해요. 그럼 I don't recommend. 떼주시면 되겠죠. I don't recommend 누구한테요. 나는 너한테. I don't recommend you to 그 영화 보는 거. I don't recommend you to watch the movie. I don't recommend you to watch the movie. 또는 I don't recommend you to see the movie. 영화를 보는데 있어서는 watch, see. 둘다 아주 자연스럽게 잘 어울린다. 이거요. 근데 되게 특이하게도 TV를 본다라고 할 때는 watch TV는 잘 어울리는데 see TV는 쓰지 않아요. 네, 특이하죠? 음. 자, 그 다음에 16번째. 저는 그녀가 생각을 바꾸도록 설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할수 없으니까 하지 않는 게 아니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can't 써주시면 되겠죠. I can't persuade. 그녀가, her. 그 다음에 생각을 바꾸도록. change her thoughts. change your thinking. 해도 되고요. change your mind. 해도 좋아요. I can't persuade. I can't persuade her to change her mind. I can't persuade her to change her mind. I can't persuade her to change her thinking, change her thought. 둘다 돼요. 생각 그대로 쓸 거면 thought, thinking 다쓸수 있고요. Change my mind라고 하면은 생각을 바꾸다라는 수거가 되기도 하죠. 그 다음에 너 내가 뭘 하길 바라니, 너 내가 뭘 하길 원하니 want 쓸 거예요. 그런데 뭘 그러니까 의문문 특히나 what이 들어간 의문사 의문문 what. 자, 여기다 한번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한번 해볼까요? 너가 원해요. You want 나한테 me 그 다음에 to 뭐하기를 to 하기를 something 그죠? 이런 문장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의문문으로 바꿀 거예요. 색깔을 조금 바꿔볼까요? 이렇게 응, 이걸로. 자 그럼 너 도대체 뭘뭘 뭘 원하는데? 내가 뭘 하기를 원하는데? 어, 의문문이니까 이거 what 맨 앞으로 가요. what 그 다음에 동사 주어 어순으로 가져갈 거죠 자 주어는 you 고요 동사는 want 예요 그러니까 일반 동사니까 do you want 이렇게 되겠죠 자쭉 그냥 그대로 내려 주면 되겠네요 what do you want me to do what do you want me to do what do you want me to do 너 도대체, 너 도대체 내가 뭘 하길 원하니 what do you want me to do 너 도대체 내가 뭘 하길 원하니 이거예요 그죠 자. What do you want me to do? What do you want me to do? What do 이렇게 해도 되고 T 약화돼서 what do 이렇게 연음되기도 해요. 해볼까요? 도대체 내가 뭘 하기를 원하는 거야? What do you want me to do? 응. 너는 추천하니? Do you recommend? Do you recommend? 내가 이 바지 사는 거 me to buy 그죠. 가주시면 되겠죠. Do you recommend me to buy these pants 그죠. 자 우리 눈에는 바지는 분명히 하나예요. 네, 그죠? 그래서 팬트에다가 S 붙이는 것까지는 알겠어요. 그건 설득이 됐는데, 정말 these 하고 싶지 않죠? These pants라고 하면 마치 바지가 두개 이상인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런데 this pants 아니고요. These pants요. 내 눈에 보이는 바지가 한 개라도 미국인의 시각에선 요거는두개 복수 취급해요. This pants 아니고 these pants라고 해주시면 돼요. 음. 자그 다음에 모바일 기기는 여기 19번, 20번은 참 우리나라 말로는 어색하지만 영어에선 참잘 쓰는 사물 주어 형태의 문장이죠. 자 모바일 기기가 어떻게 뭐뭐하게 한다. 어참 한국말 스럽지 않아요. 자 모바일 기기가요. 하도록 한대요. 뭐가요? 우리가 세상과 연결되도록. 그래서, 뭐, 뭐, 하도록 하다라고 할 때, enable. 추천드렸죠. mobile devices, enable. 그 다음에, us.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가볼까요? mobile devices, always enable. 이라는 동사 사용하게요. 그래서 주어가 주로 3을 나올 때, 동사로 enable. 추천드려요. mobile devices, always enable. us. To, 그 다음에, stay connected. 연결되어 있는 상태로 쭉 있도록. Stay connected. 누구랑요? To the world. Stay connected to the world. 해주시면 돼요. 음, 20번. 그 제품이, 이건 역시나 사물주원이에요. 그 제품이 가능하게 했어요. Enable. 똑같이 쓸게요. The product. The product. enables 그런데 가능하게 했으니까 요거 과거 시제로 가져가야겠죠? enabled ed 붙인 형태로 소리도 똑같이 이렇게 내주세요. The product enabled 그 다음에 그 회사가 성공하도록 했어요. 가볼까요? The product enabled the company to succeed 해주시면 되겠죠. 네, succeed in this field 뭐 이런 거다 괜찮으시고요. 음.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문장이에요. 이 프로그램이 또 도와준대요. 이 help라는 것도 꼭 사람이 뭔가를 도와야만 I help you, she helps me 이것만 가능한 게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그 디바이스들 있죠. 그죠. 휴대폰이라던가 카메라라던가 이런 모든 사물들도 영어에서는 그 사물이 우리가 어떤 것들을 효율적으로 하도록 도와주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죠. 자, this program. 이게요. 도와준대요. helps. 누가요? us to 시간 관리하다 뭐죠? manage time. 이게 되겠죠? 응. 음. This program helps us to manage time. 그죠? help 뒤에 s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This program helps us to manage time. This program helps us to manage time. 이렇게요. 그다음 마지막. 커피 한 잔이요. 도와줄 거예요. will help. 그다음에 you 당신이 오늘 밤에 반짝반짝 깨어있는 거 커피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런데 표현을 조금 더 멋지게 하려고 A cup of coffee 이렇게 할게요 A cup of coffee will help 당신이 you to stay up 그죠? 깨어있도록 Stay up all night 영어에서는 깨어있다 Stay up 한 상태로 있다 머물러 있어요 Up 한 상태로 Stay up 어느 정도요? All night 밤새도록 stay up all night 이라고 하면 밤을 새다 라는 뜻이 돼요. A cup of coffee will help you stay up all night. 꼭 한글만 보고 영어로 다시 해보는 연습. 이렇게 자연스럽게 문장이 생각하느라 너무 긴 시간이 뜸 들여지지 않도록 아주 짧은 시간에 그래도 꽤 자연스럽게 원어민이 참아줄 수 있을 만한 그텀 안에 우리가 영어로 영작할 수 있도록, 입말 영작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